이번 영상은 목표값 찾기, 그 대화 상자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지금 농산물의 판매 가격 평균을 daverage 함수를 통해서 구해놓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이 값을 사만 이천팔백이 되도록 어, 그 중에서도 녹차 현미쌀의 판매 가격을 어떻게 조정해야 사만 이천팔백 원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클릭하시고 데이터 탭에 가보시면은 네, 가상 분석에 가보시면 목표값 찾기가 있지요. 자, 여기 있는 대화 상자에 현재 수식 셀은 선택되어져 있는 셀이 됩니다. 여러분이 지금 여기에 함수를 걸어서 수식을 작성해 놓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 평균 가격이 사만 이천팔백이 되도록 원하는 거죠. 그래서 찾는 값은 사만 이천팔백을 찾는 거고요. 실제로 어떤 특정 한 셀, 한 셀의 값을 바꿔서 이 사만 이천팔백을 맞추셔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원했던 것은 음, 녹차 현미쌀의 판매 가격을 조정하는 거예요. 이 가격을 어떻게 해야 사만 이천팔백이 될 수 있는지를 찾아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첫 번째 수식 셀은 계산되어져 있는 값, 우리가 이 실제로 이 값을 이 목표로 찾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서 조정될, 실제로 값을 바꾸어서 이 값이 만들어지게 될 셀들을 예, 셀 자체를 바꿀 셀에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범위가 아니라 무조건 한 셀만 선택하셔야 됩니다. 지금의 경우는 녹차 현미쌀의 판매 가격이었어요. 그러면 확인 버튼 눌러서 결과를 보시면 사만 이천팔백 원을 찾아, 찾았다라고 알려주고 있고, 이 값이 바뀜으로 인해서 네, 원래 녹차 현미쌀의 원래 가격보다 더 높아진 것을 볼 수가 있죠. 사만 팔천이백 원이 되어야 많이 사만 이천팔백 원이라고 하는 어, 평균값을 구할 수 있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 전의 결과와 다른 결과가 나왔어요. 네, 이 가격이 원래 값이 얼마였는지 기억해 보시면 사만 칠천구백 원이었고요. 지금의 결과는 사만 팔천이백 원으로 바뀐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목표값 찾기의 대화 상자에 대해서 알아보시는 영상이었습니다.
에듀윌.